혹시 밤에 잠드는 게 너무 힘드신가요? 뒤척이다 새벽녘에 겨우 잠들거나 수면제 없이는 밤을 보내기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그런데 혹시 그거 아세요? 우리가 잠을 자기 위해 먹는 수면제가 오히려 장기적으로는 우리 뇌 기능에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다는 사실 말이에요. 특히 오랫동안 수면제에 의존해 온 분들 중 나중에 인지 기능 저하를 겪는 비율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훨씬 높다는 보고도 있답니다. 이런 이야기 들으면 당장이라도 약 없이 편안하게 잠들고 싶다는 생각 안 드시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수십 년간 잠 못 드는 분들과 함께 해온 수면 상담 전문가 박민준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 경험을 통해 알게 된, 하지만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꿀잠 비법 하나를 솔직하게 나눠볼까 합니다. 병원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발끝에서 시작되는 숙면의 기적. 놀랍게도 많은 분들이 단 오 분 정도의 간단한 발 관리만으로도 첫날부터 훨씬 깊고 편안한 잠을 경험하셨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은 너무나 간단해서 어쩌면 제약회사에서는 여러분이 이 방법을 아는 것을 그다지 반기지 않을지도 모르겠네요. 웃음. 이 글을 끝까지 읽어보시면 지긋지긋한 수면제 없이도 삼십 분 안에 스르륵 잠드는 비법은 물론이고 수면 장애로 인한 불안감이나 만성적인 피로감까지 개선하는 데 도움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거예요. 잠깐! 시작하기 전에 이 글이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 선생님, 이십 년 동안 꿀잠 한번 자보는 게 소원이에요. 진료실에서 이런 하소연을 정말 많이 듣습니다. 수면제 없이는 일 분도 못 자요. 그런데 이제 약도 잘 안 듣는 것 같아요. 특히 오십 대 이후 중장년층에서 밤에 다리가 불편해서 잠들기 어렵거나 하지불안 증후군과 유사한 증상, 새벽에 자꾸 깨는 문제로 고통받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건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릴 문제가 아닙니다. 이런 수면 문제는 삶의 질을 떨어뜨릴 뿐 아니라 실제로 건강 수명에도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당장의 불편함 때문에 수면제에 기대게 되지만 사실 장기간 사용하면 내성이 생기거나 의존하게 되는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은 잘 알려지지 않은 불편한 진실이죠. 심지어 약을 먹고 잠을 자도 다음날 개운하지 않고 머리가 멍한 이유는 약이 우리 몸의 자연스러운 수면 리듬을 방해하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약 없이 내 몸의 힘으로 꿀잠 자는 방법은 없을까? 수십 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깨달은 가장 효과적이면서도 안전한 방법은 놀랍게도 우리 몸의 가장 아래쪽에 있는 발에 있었습니다.
우리 몸의 체온을 조절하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발. 이 발을 제대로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제가 그 해결책으로 따뜻한 발 담그기, 즉 족욕이라는 아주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수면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밤에 잠 못 드는 진짜 이유, 몸의 온도시계가 고장났다. 우리가 왜 밤에 쉽게 잠들지 못하는 걸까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놀랍게도 불면증의 상당 부분, 약 팔십 퍼센트 정도라고도 합니다. 은 바로 체온 조절 실패와 관련이 깊습니다. 우리 몸은 잠들기 위해 체온이 살짝 영 점 오에서 일 도 정도 내려가야 하는데 현대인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자연스러운 과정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이 되면 몸의 온도 조절 기능이 약해지면서 수면 장애를 겪는 분들이 급증하게 됩니다. 선생님, 자려고 누우면 다리가 너무 불편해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꼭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아요. 이런 증상은 하지불안 증후군과 비슷한데요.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거나 신경이 예민해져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밤에 심해져서 잠들기 어렵게 만들죠. 또한 낮 동안의 스트레스나 긴장 상태가 밤까지 이어지면 우리 몸을 쉬게 하는 부교감 신경 대신 활동 모드인 교감 신경이 계속 활성화되어 잠들기 어려운 상태가 됩니다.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놀랍도록 간단한 방법, 족욕의 과학. 그렇다면 이 악순환을 어떻게 끊을 수 있을까요? 놀랍게도 비싼 약이나 복잡한 치료가 아니라 아주 단순한 족욕이 이 문제들을 해결하는 열쇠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발은 우리 몸의 온도 조절 스위치. 발에는 수많은 땀샘이 있어 체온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또 온몸의 신경과 연결된 중요한 반사구들이 모여 있습니다. 발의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전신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족욕의 원리는 간단합니다. 잠들기 전에 발을 따뜻하게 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킨 후 발이 서서히 식으면서 몸 전체의 체온이 자연스럽게 내려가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뇌에 이제 잘 시간이야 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내는 거죠. 마치 우리 몸에 내장된 원시적인 수면 스위치를 켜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여러 의학 연구에 따르면 잠들기 전 족욕을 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잠드는 데 걸리는 시간이 평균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고 깊은 수면 단계의 비율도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꿀잠을 부르는 족욕, 제대로 하는 방법, 단계별 가이드. 자, 이제 제가 수십 년간 환자분들께 알려드려 효과를 본 정확한 족욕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너무 간단해서 이게 효과가 있을까 싶을 수도 있지만 믿고 한번 따라 해보세요. 준비, 잠들기 한 시간 전쯤 발목까지 충분히 잠길 수 있는 대야에 따뜻한 물을 준비합니다.
온도는 사십에서 사십이 도가 가장 좋습니다. 체온보다 살짝 높은 정도죠. 너무 뜨거우면 오히려 교감신경을 자극할 수 있고 미지근하면 효과가 떨어지니 온도계로 정확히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담그기, 약 십오에서 이십 분간 발을 담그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합니다. 이때 절대 스마트폰이나 티비를 보지 마세요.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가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 분비를 방해해서 족욕 효과를 반감시킵니다. 대신 잔잔한 음악을 듣거나 가벼운 책을 읽거나 명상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닦고 마사지, 시간이 되면 발을 꺼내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기를 꼼꼼히 닦아줍니다. 그리고 간단한 발 마사지를 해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발가락 사이사이, 발바닥 움푹 들어간 곳, 용천혈 부근, 발뒤꿈치, 복숭아뼈 주변 등을 부드럽게 꾹꾹 눌러주세요. 각 삼십 초 정도씩만 해도 충분합니다. 면 양말 신기, 반드시 면으로 된 양말을 신습니다. 합성 섬유 양말은 정전기를 유발하거나 통풍이 잘 안 되어 오히려 수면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면 양말은 발의 온도를 적절히 유지해주면서 서서히 체온이 떨어지는 것을 도와줍니다. 시원한 침실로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 침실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십팔에서 이십 도 정도를 유지하는 것이 숙면에 가장 좋습니다. 침실이 너무 덥거나 답답하면 족욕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니 자기 전 환기를 시키거나 온도를 조절해주세요.
Tip.
족욕물에 엡솜 솔트 한 줌을 넣어보세요. 마그네슘 성분이 풍부해서 근육 이완과 신경 안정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혹은 라벤더나 캐모마일 에센셜 오일 두세 방울을 떨어뜨리는 것도 심신 안정에 좋습니다. 정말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제 오랜 불면증이 나을 수 있나요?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반신반의하십니다. 하지만 과학적인 근거는 분명합니다. 발의 온도를 조절하는 것이 뇌의 수면, 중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은 여러 연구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특히 발의 온도가 올라갔다가 서서히 내려가는 과정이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자연스럽게 조절하여 숙면을 유도하는 것입니다. 족욕의 놀라운 추가 효과들. 그런데 족욕은 단순히 잠만 잘 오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우리 몸에 여러 가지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줍니다. 스트레스 감소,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기분 개선, 기분을 좋게 하는 세로토닌과 같은 행복 호르몬 분비가 촉진됩니다. 혈압 안정, 혈압이 높은 분들의 경우 혈압이 안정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혈액 순환 개선, 손발이 차가운 분들에게 특히 좋은데 말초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하지불안 증상 완화, 밤마다 다리 불편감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증상 완화를 경험합니다. 만성 통증 감소, 숙면을 통해 몸의 염증 반응이 줄어들고 자연 치유력이 높아지면서 만성적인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생생 사례 칠십 대 최영희 어머님의 이야기. 십오 년 넘게 밤마다 다리 경련과 저림으로 고통받으셨던 최 어머님. 여러 병원을 다니며 약물 치료를 받았지만 큰 효과를 보지 못하셨죠. 제가 알려드린 족욕법을 시작하신 첫날, 놀랍게도 경련 없이 여섯 시간을 푹 주무셨다고 합니다. 일주일 후에는 의존하던 약을 줄이기 시작하셨고, 한 달 후에는 몸이 십 년은 젊어진 것 같다 며 활짝 웃으셨습니다. 혈압도 눈에 띄게 안정되셨고, 약으로도 해결되지 않던 문제가 간단한 족욕으로 개선된 놀라운 사례입니다. 또 다른 사례 육십 대 이철수 선생님의 변화. 전립선 문제로 밤에 아흔다섯 번씩 화장실을 가셔야 했던 이 선생님. 당연히 깊은 잠을 잘 수 없어 늘 만성 피로와 무기력감에 시달리셨습니다. 족욕을 시작하고 삼 주 정도 지나자 밤에 깨는 횟수가 십이 회로 크게 줄었고 낮 동안의 컨디션도 훨씬 좋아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작 알았더라면 약에 의존하며 힘들게 살지 않았을 텐데 라며 안타까워하셨죠. 왜 이렇게 좋은 방법을 이제야 알았을까? 안타깝게도 우리는 종종 빠르고 즉각적인 해결책, 주로 약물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건강 회복은 우리 몸에 내재된 자연 치유력을 활용할 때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족욕은 수천 년 전부터 동서양을 막론하고 건강법으로 활용되어 온 지혜이며 현대 과학이 그 효과를 다시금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깊은 잠이 우리 몸에 주는 놀라운 선물들. 깊은 잠, 즉 숙면은 단순히 피로를 푸는 것 이상으로 우리 몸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뇌 기능 향상, 기억력을 정리하고 강화하며 학습 능력을 높여줍니다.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면역력 강화, 잠자는 동안 면역세포가 활발하게 활동하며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키웁니다. 세포 재생 및 노화 방지, 성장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여 손상된 세포를 복구하고 노화를 늦춥니다. 대사 기능 조절, 혈당과 혈압을 안정시키고 식욕 조절 호르몬의 균형을 맞춰 비만 예방에도 기여합니다. 정서적 안정, 스트레스 호르몬을 감소시키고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켜 우울감이나 불안감을 줄여줍니다. 족욕은 바로 이러한 꿀잠의 세계로 들어가는 가장 쉽고 안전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바쁜 현대인을 위한 미니 족욕 팁. 선생님, 족욕이 좋은 건 알겠는데 매일 할 시간이 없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 초간단 미니 족욕 팁을 알려드릴게요. 시간 단축, 저녁 식사 후나 잠시 쉬는 시간에 딱 십 분만 발을 담그세요. 대신 물 온도는 조금 더 따뜻하게 사십이에서 사십삼 도 해주시면 짧은 시간에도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긍정확언, 발을 담그고 있는 동안 눈을 감고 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오늘 하루의 피로와 스트레스가 모두 물에 녹아내린다. 내 몸과 마음이 편안해진다.
오늘 밤 나는 깊고 평화롭게 잠든다. 짧지만 강력한 자기 암시 효과가 있습니다. 초간단 마사지, 시간이 없다면 발 마사지 대신 발 전체를 손바닥으로 가볍게 톡톡 두드려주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삼십 초 일 분 정도만 해주세요. 핵심은 침실 환경, 잠자리는 최대한 어둡고 조용하게 만드세요. 빛을 완벽히 차단하는 암막 커튼을 사용하고 필요하다면 귀마개나 백색 소음기를 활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방 온도는 약간 서늘하게 십팔에서 이십 도 유지하는 것이 숙면에 유리합니다. 이 미니 족욕과 침실 환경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은 없을까요? 물론입니다. 아무리 좋은 방법이라도 주의할 점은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 발의 감각이 둔할 수 있으므로 물 온도를 반드시 온도계로 확인하고 너무 뜨겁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화상 위험이 있습니다. 심한 정맥류나 혈전증 환자, 뜨거운 물에 발을 담그는 것이 혈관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 후 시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발에 상처나 염증이 있는 경우 상처가 완전히 아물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심장 질환이나 심한 부종이 있는 분, 족욕이 심장에 부담을 줄 수도 있으므로 반드시 의사와 상의 후 결정하세요. 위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해보셔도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첫날부터 몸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낀다고 말씀하십니다. 족욕, 얼마나 오래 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사 주 육 주 정도 매일 꾸준히 실천하면 몸의 생체 리듬이 안정되고 신경계가 변화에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그 후에는 매일 하지 않고 일주일에 삼, 사 회 정도로 횟수를 줄여도 효과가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스트레스가 심하거나 잠을 설친 날에는 다시 매일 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당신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사십 년 가까이 잠 못 드는 분들을 만나면서 제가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작은 습관의 엄청난 힘입니다. 족욕은 하루 단 십오에서 이십 분의 투자로 여덟 시간의 수면을 바꾸고 그 변화된 여덟 시간이 당신의 나머지 하루를, 그리고 결국 당신의 인생 전체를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족욕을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좋은 걸 왜 이제 알았을까요? 저는 항상 이렇게 대답합니다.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작은 행동 하나로 당신의 꿀잠 혁명을 시작해보세요. 어쩌면 내일 아침 몇 년 만에 처음으로 진정으로 잘 잤다 하는 개운함을 느끼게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밤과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